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시험 마지막, 시험 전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까 합니다. 선생님이 지난번에 어, 조금 잘못 해설을 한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 다시, 다시 풀어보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질문하는 내용으로 문제를 풀어보고요. 마지막으로 지난 삼월에 치렀던 모의고사 문제들 한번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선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봅시다. 자, 수레의 가속도를 측정하는 실험이다. 그림과 같이 도래를 통해 수레와 추를 실로 연결한 후 추를 가만히 놓고 운동 센서를 이용하여 수레의 가속도를 측정한다. 자, 무슨 말이냐? 수레를 놓고 자, 추를 매달아서 추를 떨어뜨립니다. 자, 이때 작용하는 힘 뭐 있죠? 추에 작용하는 질량 엠지, 이 중력만 작용을 하겠죠. 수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력을 무시해도 됩니다. 왜? 중력만큼 어, 수직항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수레의 중력은 우리가 무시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뭐냐? 수레가 끌려가는데 이 수레도 질량이 있겠죠? 수레의 질량을 우리 large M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어, 대문자 M으로 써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수레와 추는 한 물체이기 때문에 수레와 추는, 자, 다시 수레와 추는 한 물, 한 이렇게 어, 줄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둘의, 이 둘의 가속도는 같을 겁니다. 왜냐하면 같이 움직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가속도가 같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가속도 법칙을 적용시켜 볼 건데요. 어, 가속도는 질량분의 어, 힘, 이렇게 나타내잖아요. 자, 이걸 우리 문제에 적용시켜 보면은, 자, 우리 질량은 두 물체가 됩니다. 추의 질량 small m이 있고요. 수레의 질량 large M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힘 같은 경우는 어떤 힘만 있어요? 추에 작용한 중력 엠지가 있겠죠. 이렇게 나타내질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 G를 어떻게 나타낸다고요? 중력 가속도 십이라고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small m 플러스 large M분의 small m 곱하기 십 이렇게 나타내질 거예요. 자, 그랬더니 그랬더니 추, 수레 위에는 추 하나도 안 올리고 수레의 질량만 있겠죠. 그리고 어, 실에는 추를 한 개만 매달았대요. 자, 이 식이랑 똑같겠죠? 어, 추 한 개, 어, 수레만, 그리고 추 한 개가 중력을 받고. 자, 이때 몇이래요? 이게 삼분의 십이래요. 자, 그럼 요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그냥 단순히 어, 식을 풀어주면 됩니다.
십이 되겠네요. 곱하기 십 앞 똑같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십이 약분되고요. 왔다 갔다 해주면 삼 small m은 m 플러스 m. 어. 자, 얘를 정리해주면은 이엠은 large m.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죠? 수레의 질량이, 수레의 질량이 뭐와 같다? 추 두 개와 같다. 어, 라고 했습니다. 수레의 질량이 추 두 개와 같다. 자, 근데 이 문제에서 또 뭘 주어졌냐면은 추 한 개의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다 라는 것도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 나왔죠? 수레는 몇 킬로그램? 수레는 이 킬로그램, 추는 일 킬로그램 이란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수레는 이 킬로그램이다. 자, 그 다음에 기역은 삼분의 이십이다. 요게 선생님이 삼 분 맞다고 혹시 했나 모르겠는데요. 어, 이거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어떻게 풀어야 되냐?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식에 정, 대입을 하는데요. 어, 식에, 마찬가지 식에 대입하는데요. 자, 이때는 식이 조금 달라지는 게, 자, 지우고 할게요. 자, 식이 좀 달라지는 게, 어, 자, 질량이 다르잖아요. 질량이 어떻게 다르죠? <clears throat> 추를 두 개 매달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어, 질량, 총 질량이 이엠 더하기 large M 분의 이엠지가 될 거예요. 자, 추 두 개 플러스 이 아래에 의미하는 거는 추 두 개와 수레의 질량, 그리고 이 위에는 추 두 개에 작용하는 뭐예요? 추 두 개에 작용하는 중력을 의미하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풀어보면은 어떻게 되죠? 아래가 분모가 이게 일, 이니까 사가 되고 위에 분자는 small m이 일이니까 이가 됩니다. G. 자, 아까 G는 몇이라고 했죠? 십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십 해서 오 미터 per sec가, sec 제곱이 돼요. 뭐가? 이때 기역에 들어갈 게 오 미터 per sec 제곱이 돼야 된다는 거죠. 틀린 설명인 거죠. 자, 삼에서 실이 주, 어, 수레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십이 뉴턴이다. 자, 이것도 가-, 똑같이 풀어야 되는데요. 이때도 가속도, 이땐 가속도가 주어졌죠? 자, 이때는 어떻게 되냐? 자, 어떻게 되냐? 자, 추가 두 개 매달리고, 자, 이때는 지우고 해볼게요. 이때는 추가 두 개 매달렸으니까 이 킬로그램이 되, 되겠네요. 아래로 몇 뉴턴? 이십 뉴턴이 작용할 테고요. 자, 그리고 수레의 추가 하나 올라갔대요. 수레의 추가 하나 올라가서 수레의 질량이 삼 킬로그램이 될 거예요. 원래 수, 원래 수레 이 킬로그램 더하기 추의 질량 일 킬로그램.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 결론적으로 지금 가속도가 사 미터 per sec 제곱이란 걸 주어졌잖아요, 문제에서. 그렇기 때문에 추에 작용하는 힘이 어, 몇인지 이걸 바탕으로 구해야 되는데요. 자, 추에 작용하는 힘 지금 뭐가 있냐면 아까 말했던 중력 이십 뉴턴과 어, 수레가 당기는 힘, 수레가 당기는 힘 우리가 F라고 할게요. F가 작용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 추의 알짜힘이 지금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죠? 추의 알짜힘이 팔 뉴턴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어떻게 알 수 있죠? 가속도가 사 미터 per sec 제곱이고 질량이 이 킬로그램이니까 알짜힘은 팔 뉴턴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십 뉴턴에서 F를 뺀 게 팔 뉴턴이 돼야 된대요. 그러면은, 어, 수레가 당기는 힘 F는 얼마가 되겠어요? 십이 뉴턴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 십이 뉴턴을 당기는 만큼 수레도 십이 뉴턴으로 끌려가겠죠. 자, 결과적으로 수레도, 어, 가속도의 크기가 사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겁니다. 삼 킬로그램 곱하기 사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기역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것도 선생님 풀어준 것 같은데 안 풀어줬나? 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같이 풀어봅시다 뭐. 아, 자, 그래서 이거, 이거는 뭐예요? 그거죠. 어, 운동량 보존 법칙인데요. 어, 우리 했던 실험이에요. 여러분 선생님이랑 같이 해, 저번에 했던 실험이고, 자, 이 콩 때렸을 때 이게 동시에 양쪽으로 멀어집니다. 근데 아, 여기서 이동거리를 구한 이유는 뭐라고 했죠? 속도는 시간분의 이동거리인데, 자, 근데 여기서 시간을 동일하게 해줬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듣는 시간을 바탕으로 이게 동시에 도달하는 시간을 이용해서 시간을 고정시켜줬기 때문에 어차피 속도랑 이동거리랑 비례하는 거고, 우리가 이동거리를 통해서 속도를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였죠. 이 실험의 요지가 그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운동량 보존. 처음 운동량이, 처음 운동량의 합이 나중 운동량 합과 같다. 요게 핵심이었고요. 자, 처음 운동량 합 얼마였죠? 영이었죠? 왜냐하면 정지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중 운동량, 어, A의 운동량과 B의 운동량의 합이 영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즉, A의 운동량과 B의 운동량은 방향이 반대면서 크기가 같아야 된단 말입니다. 자, 운동량 어떻게 나타내죠? 질량으로 나타내죠? 요런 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자, 일단 나에서, 자, 나에서 어, 똑같이 질량이 똑같을 때는 당연히 브이에이랑 브이비랑 똑같죠? 아, 요거 고쳐줍시다. 식을 고쳐주면 어떻게 되죠? 엠에이 티분의 엑스에이는 마이너스 엠비 T분의 엑스비 요 식을 정리해주면은 지워지고 지워지고 음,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엑스에이분의 엑스비니까요. 얘를 넘겨주면은 엑스에이분의 엑스비는 어, 역수가 되죠. 엠비분의 엠에이. 물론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는데 우리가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크게 상관없어요. 요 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분의 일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추 한 개 올렸을 때 질량이 어, 질량이 엠비가 엠에이보다 두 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추 하나 올리니까 질량이 이 대 일이 됐다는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경우에 추의 질량과 수레의 질량이 어떻다? 같다. 추의 질량과 수레의 질량이 같다 라는 말이고요. 어, 자, 추, 그러면 추 두 개 올리면 어떻게 되죠? 추 두 개 올리면 삼 대 일이 되겠죠? 추를 두 개 올리면요. 그러니까 그때는 삼 대 일이니까 엠비분의 엠에이가 삼분의 일로 나타나겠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이 문제는 질문이 많아서요. 요거 식으로 한번 풀어보려고 선생님이 가져왔고요. 자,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우리 어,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가 항상 보존이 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물체의 크기, 물체의 마찰과 공기저항 모두 무시한다고 했잖아요. 마찰, 공기저항이 무시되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우리가 보존된다고 봐야 되고요. 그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어, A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뭐만 있어요? 엠지 large H, 즉 중력 포텐셜만 있을 거예요. 자, B에서는 어떤 역학적 에너지가 있죠? 엠지 small h 더하기 운동 에너지가 있습니다. 운동 에너지는 우리 이케이라고 나타낼게요. 자, 이케이는 kinetic energy, 즉 운동 에너지의 약자입니다. 운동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C에서가 B에서의 두 배이다. 즉 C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B에서의 운동 에너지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여기서의 운동 에너지는 이 이케이가 될 거예요. 자, 여기 문제에서 풀어보라는 게 어, large H를 small h로 나타내라 라는 건데요. 자, 이 각각이 다 똑같다는 거죠. 엠지 large H는 엠지 small h 플러스 이케이 이거랑 또 뭐랑 같다? 이 이케이랑 같다. 자, 그래서 오른쪽 식을 이용하면 뭘 할 수 있냐면요. 어, 이걸 이항시키면은 엠지 small h는 이케이라는 공식이 나오고요. 자, 여기다 이케이를 다시 대입하면은 엠지 large H는 엠지에이치 플러스 이케이에서 요게 요거 대입하면은 이엠지에이치가 됩니다. small h가 됩니다. 자, 근데 small h가 약분되면은 어떻게 되죠? large H는 이 small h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이제 모의고사 문제 풀어볼게요. 여러분 처음 풀어보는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처음 풀어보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미 풀어봤겠죠. 시험 전날인데 지금. 자, 같이 볼게요. P에서 Q로 가는 곡선 경로를 따라갈 때, 자, P에서 Q로 갈 때, 자, 여기 지금 곡선 운동이죠. 자, 속력은 일치, 일정할 수도 있어요. 일정할지 안 할지도 모르지만 일정하다고 칩시다. 하지만, 하지만, 속식이 아니라, 자, 속도는 어때요? 속도는 무조건 절대 일정할 수가 없죠. 절대 일정할 수가 없죠. 왜? 방향이 바뀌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 자, 속도가 일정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무슨 운동이다? 가속도 운동이다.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아까 방향이 변한다고 했죠? 운동 방향이 변한다. 마찬가지로 운, 이동거리와 변위의 크기가 같을 수가 없죠. 왜? 이동거리가 이렇게 같다면은 변위는, 변위는 우리가 어떻게 배웠죠? 직선거리라고 배웠죠? 자, 이렇게 곡선으로 운동하기 때문에 이동거리랑 변위랑 크기가 같을 수가 없다. 즉, 기역, 니은. 자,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림 가는 물체 에이비를 자유낙하시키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B가 A의 두 배래요. 즉, 이엠, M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A의 속력을 나타냈대요. 그림과 같이. 자, 사 티 동안 사 브이만큼 가속했네요. 자, B의 속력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자, 요 지금 자유낙하라고 했죠? 무슨 말이에요? 공기저항이 없을 때입니다. 공기저항이 없을 때니까 질량에 관계없이 똑같이 떨어지겠죠. 너무 간단하네요. 답은 삼 번. 자, 다음 중력에 대한 현상이래요. 자, 이렇게 낙수천석, 이렇게 중, 여기 뭐랄까 이게 어, 이게 떨어지는데 물방울이 떨어지는데요. 처마 끝의 높이가 어떨수록 직진 속력이 크다. 이 처마의 높이가 어떨수록 더 높을수록, 자, 높을수록 당연히 중력을 더 오랫동안 받으니까 더 오래 가속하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겠죠. 속력이 크겠죠. 자, 물방울에 작용한 중력의 방향은 항상 어느 방향? 지구 중심 방향. 일정하겠죠. 질량이 다른 두 물체 작용한 중력의 크기는 당연히 다르겠죠. 왜? F는 엠지, 즉 중력은 질량에 비례하겠죠. 답은 기역, 니은. 자, 레일 위에 한 점에 놓은 물체를 얘기하는데요. 자, A에서 B로 가는 동안 어떻죠? 속력이 빨라졌죠. 속력이 빨라졌으니까 속력이 변함일 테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방향은 일정하죠. 방향은 일정하죠.
이겠네요. 이. 자, 근데 이가 두 개니까 다음 것도 봐야겠습니다. 다음 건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B 구간에서는 속력이 어떻게 될까요? 빨라졌겠죠? 속력이 마찬가지로 빨라졌을 테고 방향도 변했네요. 그러니까 사 번이 되겠네요. B에서는. 그럼 답은 이미 나왔죠? 자, 그리고 C에서는 어떤 구간이에요? C에서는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구간이네요. 힘을 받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방향도 속력도 일정한 일 번이 되겠네요. 답은 삼 번입니다. 자, 다음. 자, 그림과 같이 수평면의 자동차 장난감으로 연결된 집을 나타낸다. 자, 여기 지금 A라고 하는 자동차가 있고 B라고 하는 집이 있네요. 장난감 집이 있네요. 자, 그러면 어떤 힘이 작용하냐? 자, B, 줄이 B를 당기는 힘이 있을 테고요. 마찬가지로 줄이 A를 당기는 힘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A의 중력이 있을 테고 B의 중력이 있을 테고 어, 수평면이 A를 받치는 힘이 있을 거예요. 자, 이런 힘들이 있는데요. 자, A가 줄을 당기는 힘의 크기는 B의 무게보다 작다. 자, A가 줄을 당기는 힘, B의 무게 어때야 돼요? 같아야겠죠. 같아야지 힘의 평형을 이뤄서 정지해 있을 수 있겠죠. 수평면이 A에 작용한 힘의 크기는 A의 무게보다 크다. 수평면이 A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랑 A의 무게랑 같지 않습니다. 왜? 줄이 A를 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수평면이 A에 작용하는 힘이 더 클 거예요, 아마. 틀립니다. 줄이 A를 당긴 힘과 B에 작용하는 중력은 작용, 반작용 관계이다. 어, 아, 미안합니다. 니은 틀렸네. 어, 수평면이 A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요게 중력 무게보다 크다. 아, 미안합니다. 이쪽이지, 이쪽으로. 어, 무게보다 크다. 맞는 설명이네, 맞는 설명. 오입니다, 오. 자, 다음. 줄이 A, B를 당기는 힘과 줄이 B를 당기는 힘과 B에 작용하는 중력은 작용 반작용이 아니라 어떤 관계? 힘의 평형 관계죠. 작용 반작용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줄이 B를 당긴 힘과 B가 줄을 당긴 힘, 이렇게 써야겠죠. 말만 바꿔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작용 반작용 관계는 두 물체에 작용한 힘이니까 니은만 맞네요. 자, 그림은 그림 가는 수평면 얼음 위에 아이스 하키 퍽이 이렇게 가는 모습을 나타내는 건데요. 자, 퍽이 이 골대를 뚫고 가다가 벽에 부딪혔습니다. 골대를 뚫을 때가 일 번 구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갈 때는 등속 직선 운동 이 구간이죠. 그리고 이 번 구간이 벽에 부딪혀서 정지하는 구간을 나타낸 것 같아요. 그쵸? 자, 벽이 충돌할 때부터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 어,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평균 힘의 크기는, 자, 평균 힘의 크기는 이에서가 일에서보다 두 배래요. 그러니까 골대에서 F의 힘이 작용하면은 벽에서는 이에프의 힘이 작용한대요.
자, 그리고 어, 그 시간을 물어봤죠. 시간을. 자, 이러면은 우리가 식으로 한번 풀어볼까 싶은데요. 자, 어떻게 풀면 되냐? 여러분, 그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 이번 시험 범위에도 포함이 되는데요. 운동량 변화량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운동량 변화량을 보면요. 어, 일 번 구간부터 보면 이엠브이가 되겠네요. 운동량 변화량은. 질량은 우리 M이라고 할게요. 그냥. 자, 이엠브이가 충격량이고 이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인데 이티가 되겠네요. 그쵸? 어... 자, 그 다음에 요런 식이 일단 구해졌고요. 자, 이 식 이해 가나요? 힘 곱하기 걸린 시간은 운동량 변화량. 자, 이 구간 볼게요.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되냐? 힘이 두 배가 됩니다. 힘이 두 배가 됐죠. 자, 근데 우리가 시간을 몰라요. X라고 놓을게요. X는 어... 자, 어떻게 되죠? 어... <clears throat> 어디 갔지? 운동량 변화량은 얼마가 됐어요? 삼 엠브이에서 영이 됐으니까 삼 엠브이가 되겠죠. 삼 엠브이가 되겠죠. 자, 이 식을 정리할 건데요. T의 기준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음, 이렇게 약분되니까 일 정리 하면은 음, 아, F를 소거해 봅시다. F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F는 T분의 엠브이라고 되겠죠. F는 T분의 엠브이. 요거를 대입할게요. 이거를 이에 대입. 요게 이 번입니다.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 정리가 되죠? 이 T분의 엠브이 곱하기 X는 삼 엠브이. 자, 지어지고 지어지고 넘겨주면 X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삼 티가 되죠. 넘겨주는 건 뭐 간단하죠. 이렇게 됩니다. 즉 시간이 이분의 삼 티가 걸렸다라는 겁니다. 풀어보세요. 자, 다음 넘깁시다. 자, 다음 문제. <clears throat> 자, 물체를 가만히 놓아 놓는 순간 A와 같은 높이에서 물체 B를 수평 방향으로 속력 V로 던졌더니 V로 던졌대요. 자, A와 B가 각각 같은 경로를 운동하여 P와 Q를 통과하였다. 자, P에서, P에서 B의 수평 방향 속력과 연직 방향 속력이 같았대요. 둘 다 V겠네요. 수평 방향 속력은 일정하니까. 자, A에서의 속력은, A의 속력은 Q에서가, Q에서가 P에서의 두 배이다. 음, 즉, 무슨 말이냐? 어, 뭐야, 이거. A의 속력은 Q에서가 P에서의 두 배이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자, 이 수직 방향으로 B 같은 경우는 B의 운동은 수직 방향, 즉 혹은 연직 방향으로는 어떤 운동을 하죠?
자유낙하 운동을 하고 어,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는 어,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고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자유낙하하는 A와 어, B의 수직 방향의 속력은 같, 같게 됩니다. 똑같이 V가, V가 돼요. 왜냐하면 B도 자유낙하니까 연직 방향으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V가 되고 A의 나중 속도는 요, 이 P에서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이브이가 되겠죠. 답은 이 번. 맞나? 음, 맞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음, 답은 이 번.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번 열역학이네요. 어, 자, 이번에는 뭐 읽어볼 필요도 사실 없어요. 그냥 간단하죠? 자, 삼십이 제로만큼 공급해서 이십일 이 제로만큼 버렸대요. 요거 기억나나요? 고열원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열기관 요렇게 돼 있을 때 요게 큐 원, 큐 투, 더블유. 자, 요거 우리 열효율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가해준 열분의 한 일. 다시 정리하면 큐 원분의 큐 원 마이너스 큐 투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 요런 두 중에 원하는 식 하면 되는데요. 자, 이 문제에서는 공급된 열, 즉 큐 원과 방출된 열 큐 투가 주어졌죠. 자, 아래 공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에이는 어, 삼십이 제로분의 삼십이 제로 마이너스 이십일 이 제로가 될 테고, 그럼 얼마죠? 삼십분의 구, 십분의 삼이 되겠네요. 자, 이비, B 같은 경우는 이십을 공급해서 팔만큼 버렸대요. 그러면은 이십이 제로 마이너스 팔 이 제로 하면은 이십분의 얼마예요? 십이, 즉 십분의 육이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에이 대 이비는 얼마가 돼요? 십분의 삼 대 십분의 육이니까 즉 일 대 이가 되겠네요. 답은 일 번. 간단하죠? 자, 다음 볼게요. 어, 그림 가와 같이 수평면에서 동일한 물체를 부딪혔대요. 어, 포장을 하고 이렇게 부딪혔는데요. 동일한 물체라고 했으니까 음, 이 둘에 들어간 물체는 어때요? 질량이 같다. P의 질량과 Q의 질량이 같다 라는 거죠. 질량이 일단 같다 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을 테고요. 자, A와 B 포장대에 넣고 부딪혔대요. 그래서 힘을 얼만큼 받는지 보니까, 자, A, 어, 여기, 여기 위에 거 같은 경우는 P는 깨졌고, Q는 멀쩡했대요. 자, 그러면은 힘이 더 크게 작용한 게 깨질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어, 요, 요, 요거, 요게 뭐겠어요? 이게 깨진 경우가 되겠죠. P가 되겠죠. 즉, P가 A에 넣은 거겠죠. 그리고 B에 넣은 물체가 힘이 덜 작용했죠. 최대 힘이. 그러니까 B에 넣은 물체가 Q가 되는 거죠. 자, 문제 풀어봅시다. 자, 충격량의 크기는 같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면적이 넓이는 서로 같다고 했죠? 그러니까 충격량은 같다. 이 면, 넓이가 의미하는 게 충격량이라고 했고요. 자, 충돌 직전의 속력은 P가 Q보다 크다. 아, 자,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자, 충격량은 뭐, 뭐죠? 충격량은 운동량 변화량이라고 했죠? 자, 운동량 변화량 뭐예요? 델타 엠브이가 될 텐데, 자, 질, 다시 쓰면은 델타 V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질량 변화는 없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속도 변화량이 중요한데요. 어, 질량은 같다고 했으니까 속도 변화량도 어떻게 했어요? 같겠죠. 왜냐? 충격량이 같다고 했잖아요. 충격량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속력, 속도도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B에 넣은 물체는 뭐다? Q이다. 음, B에 넣은 물체는 Q이다. 답은 오 번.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마지막 문제네요. <clears throat> 자, 그림 가와 같이 수평면에 정지한 물체 A, B를 실로 연결하고 B의 수평 방향으로 크기가 십 뉴턴인 힘을 계속 작용하였다. 자, B의 십 뉴턴은 이거는 고정입니다. 계속. 근데 이 초 때 어떻게 됐대요? 끊어졌대요. 자, 그리고 그러니까 끊어지니까 B는 어떻게 돼요? A가 당기는 힘이 없어지니까 더 가속도가 커졌죠. 가속도가 커졌죠. 자, 이때 A의 질량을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뒤에 매달려 있는 A의 질량은 얼만가? 자, 가속도부터 구해볼게요. 이때는 가속도 얼마죠? 이 초 동안 사 미터 per sec 빨라졌으니까 이 미터 per sec 제곱이고. 자, 그리고 사 초 동안 얼마가 빨라졌죠? 사 초 동안 십 미터 per sec가 빨라졌, 아, 미안합니다. 사 초가 아니죠. 이 초 동안 십 미터 per sec가 빨라졌으니까 오 미터 per sec 제곱이 됐어요. 가속도는. 자, 이제 식을 정리해보면 끝납니다. 자, 우리 질량을 엠에이라고 하고요. 엠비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끊어지기 전부터 보면은 가속도는 질량부터 질량분의 힘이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미터 per sec 제곱은 질량 엠에이 플러스 엠비분의 힘은 십 뉴턴. 이렇게 식을 하나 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끊어진 다음을 한번 볼게요. 끊어진 다음에 가속도는 오 미터 per sec 제곱이네요. 오 미터 per sec 제곱은 엠비분의 십 뉴턴. 이렇게 식을 두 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끊어진 다음에는 엠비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구했네요. 이 번을 통해서.
자, 엠비는 몇 킬로그램? 넘겨 넘기면 이 킬로그램이란 걸 알 수 있고요. 자, 요거를 여기 대입하면은 엠에이를 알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돼요? 식이 이는 엠에이 플러스 이분의 십. 자, 암산으로 벌써 푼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엠에이 플러스 이는 십. 자, 이엠에이는 십 마이너스 사는 육. 자, 엠에이는 몇 뉴턴? 몇 킬로그램? 엠에이는 삼 킬로그램. 답은 이 번. 자, 조금 빨리 끝냈는데요. 자, 빨리 푼 이유는 여러분 진작 푼 친구들은 다른 거 공부하도록 하고, 아직 못 푼 친구들은 영상, 어, 끝나면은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직접 풀어보고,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직접 자기 손으로 푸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백 번 풀어봤자, 어, 여러분이 직접 한번 푸는 것만 못해요. 그러니까 직접 한번 풀어보고, 어, 확인 차원에서 선생님 영상을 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오늘도 수업 듣느라 수고했고, 자, 남은 시간은 선생님이 또 추가로 설명해 줄 게 있으니까 들어와서, 어, 우리 실시간 수업 계속 이어가도록 합시다.